학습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의 학습 목표를 함께 확인해 볼까요? 경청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고 친구의 말을 경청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었던 경험이 있나요? 혹은 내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않아 답답했던 경험이 있나요? 자신의 경험을 떠올려 말해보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해봅시다.
친한 친구와 다퉈서 속상했는데 엄마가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속상한 마음이 조금 나아졌어요.
친구에게 제 물건을 사용할 때는 미리 말하라고 이야기했는데 친구는 속상한 제 마음을 모른 채 장난으로 들었어요. 그 뒤로도 계속 제 물건을 말도 하지 않고 사용해서 제 말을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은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 할 수 있는 두 번째 멋진 행동인 경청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경청이란 상대방의 말을 잘 들으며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을 의미해요. 여러분 주변에는 경청을 잘하는 사람이 있나요? 경청을 잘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비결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경청왕을 초대해 보려고 해요. 나경청 씨는 사람들의 말을 잘 경청하는 모습을 보여 지금은 사람들에게 매우 큰 인기를 얻고 있답니다. 나경청 씨의 경청 비법을 배워서 친구 관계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도 더욱 좋은 관계를 맺게 될지도 몰라요. 자, 그럼 나경청 씨를 소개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나경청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여러분이 저의 인기 비결을 듣고 싶어서 찾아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laughs> 뭐 인기 비결이라고 할 거는 없지만 제 인기 비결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바로 경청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경청은 그냥 듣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No, no, 천만의 말씀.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경청에 대해 제대로 알게 되니까 듣는 것만큼 중요한 게 더 있더라고요. 그럼 오늘 저와 함께 경청의 비밀에 대해 알아볼까요? 경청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보여주기예요. 아니, 우리가 귀를 움직일 수도 있는 것도 아닌데 잘 듣고 있는 걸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먼저 이 친구를 볼까요?
무표정으로 여러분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계속 이런 표정으로 여러분을 쳐다보고 있다면 과연 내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고 생각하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표정으로 사람을 계속 쳐다보게 되면 나도 모르게 저 사람이 내 이야기를 듣고 있나? 지금 화가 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 내 이야기를 하는 게 어려워요. 저는 그래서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귀뿐만 아니라 눈과 입을 사용해요. 먼저 저는 말하는 사람의 눈을 쳐다봅니다. 눈을 맞추게 되면 사람들은 아, 나경청 씨가 나를 보고 있구나, 나에게 집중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저는 상대방이 말할 때 고개를 끄덕이기도 합니다. 고개를 끄덕인다는 것은 나는 당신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어요. 계속 이야기해 주세요 라는 내 마음의 표현이기도 해요. 때로는 미소를 지으면서 상대방이 편안하게 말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때요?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고 미소 짓기. 그렇게 어렵지 않죠? 아까 보여준 친구도 지금 이렇게 표정을 바꿔보니 훨씬 경청하고 있는 느낌이 들죠? 여러분도 지금 한번 경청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경청의 두 번째 비밀은 바로 말하기예요. 경청을 하는데 왜 말까지 해야 하냐고요? 때로는 나 혼자 계속 얘기하는 것보다는 친구가 아, 음, 정말? 어머! 라는 맞장구를 쳐줄 때 힘이 나기도 해요. 그리고 말하는 친구의 마음을 알아주면서 진짜 서운했겠다. 정말 좋았겠다. 라고 말해보세요. 이렇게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 느낌이 들 때 내 이야기를 정말 잘 들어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하지만 물론 주의할 점도 있어요. 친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비난하거나 충고하며 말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또한 친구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중간에 말을 끊어버린다면 친구들은 굉장히 서운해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말하기는 경청에서도 정말 어려운 고급 기술이랍니다. 그럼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먼저 맞장구를 한번 따라해봐요.
아, 음, 정말? 어머, 대박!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이렇게 친구들이 말할 때 함께 맞장구를 쳐주면 친구들은 내가 경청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다음은 지혜와 서진이의 대화입니다. 다음 대화를 보면서 지혜와 서진이의 마음을 헤아려보고 서로 어떻게 말해주면 좋을지 생각해보세요.
서진아, 안녕? 지난 주말에 뭐 하고 놀았어?
안녕, 지혜야. 나는 부모님이랑 계곡에 다녀왔어.
우와, 정말 좋았겠다. 나는 할머니 댁에 놀러 갔었어. 할머니께서 내가 좋아하는 불고기를 해주셔서 정말 맛있게 먹었어.
우와, 할머니께서 불고기를 해주셨구나. 정말 맛있었겠다.
두 친구는 서로의 이야기를 잘 경청했나요?
두 친구 모두 서로의 눈을 보면서 이야기했어요.
서로의 말에 맞장구를 치면서 대화했어요. 그리고 친구가 말하는 내용을 다시 말하면서 친구의 마음을 이해하고 헤아렸어요.
또 서로에게 충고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끝까지 친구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집중했어요.
나경청 씨가 알려준 경청 비법을 연습해 볼까요? 짝이나 선생님과 대화 주제를 정한 뒤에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좋아하는 동물이나 놀이, 음식, 혹은 주말 동안의 한 일 등을 주제로 대화를 해보세요. 이때 나경청 씨가 알려준 경청 비법을 꼭 활용해서 대화해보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활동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친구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청을 하는 방법에는 친구가 말을 할 때 친구의 눈을 쳐다보고 고개를 끄덕이고 미소를 짓고 맞장구를 치며 친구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 등이 있습니다. 또 친구의 말을 비난하지 않으면서 끝까지 주의 집중해서 듣는 태도를 보인다면 더욱 돈독한 친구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